병원비 줄었습니다. 매일 브로콜리 먹고 나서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기도 힘들고 피부는 푸석푸석하고 매일 장이 답답하신가요? 이런 증상이 단 하나의 채소로 달라졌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삼십 대 직장인 박모 씨는 평소 만성 변비와 좁쌀 여드름으로 고생했는데요. 점심 도시락에 데친 브로콜리 한 줌을 육 주간 꾸준히 챙겨 먹었습니다. 처음 이 주는 별다른 변화가 없었지만 삼 주 차부터는 매일 아침 배변이 자연스러워지고 피부에 생기 도는 게 느껴졌다고 해요. 육 주 후에는 여드름이 거의 사라졌고 화장품을 바꾸는 것보다 브로콜리 한 줌이 더 효과적이었다는 후기를 남겼습니다. 또 육십 대 주부 최모 씨는 고혈압과 고지혈증을 동시에 앓고 있었는데요. 아침과 저녁 식단에 각각 칠십 그램씩 브로콜리를 추가해 삼 개월간 실천했습니다. 일 개월 뒤부터 몸이 덜 붓는 느낌이 들었고 삼 개월 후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십팔 퍼센트 감소한 걸 확인했어요. 특히 무릎 관절 통증도 줄어들면서 계단 오르내리기가 한결 편해졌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미국 존스홉킨스대 연구팀은 브로콜리 속 설포라판 성분이 체내 염증 수치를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킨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당뇨 전단계 환자의 공복 혈당 수치가 안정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브로콜리를 꾸준히 먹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그리고 조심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또 건강하게 먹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브로콜리의 주요 성분과 효능. 브로콜리는 정말 슈퍼푸드라는 이름이 아깝지 않습니다. 먼저 식이섬유가 풍부한데요. 식이섬유는 장 속 노폐물을 흡착해서 배출시키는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해요. 우리가 흔히 느끼는 더부룩함, 불규칙한 배변활동, 복부 팽만감도 식이섬유가 부족하면 더 심해집니다. 백 그램당 약 이 점 육 그램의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 이건 양배추보다도 높은 수치예요. 다음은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인데요. 브로콜리를 슈퍼푸드로 만든 가장 핵심 성분입니다. 이 물질은 간의 해독 효소를 자극해서 독소를 배출하게 도와줘요. 한 연구에서는 설포라판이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특히 위암과 전립선암, 유방암 관련 연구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있었어요. 설포라판은 다른 채소에도 있지만 브로콜리에 가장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씨, 비타민 K, 엽산도 빠질 수 없죠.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높여 감기 예방은 물론 잇몸 출혈 같은 문제도 예방할 수 있어요. 비타민 K는 칼슘 흡수를 도와서 골다공증 예방에 좋고요. 엽산은 특히 임산부와 피로감이 심한 분들에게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사십 대 직장인 김모 씨는 스트레스와 잦은 외식으로 인해 속 쓰림과 불면에 시달렸습니다. 건강을 위해 브로콜리를 삶아 아침마다 백 그램씩 섭취하기 시작했고 이 주 후부터 위가 편안해지고 잠도 한결 깊게 들 수 있었다고 해요. 두 달이 지나면서 만성 피로감도 줄고 체중도 자연스럽게 이 킬로그램 빠졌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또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은 오십 대 여성 이모 씨는 식단에 브로콜리를 매일 추가했어요. 주로 저녁 식사에 백오십 그램 정도를 데쳐서 먹었는데 육 주가 지나자 공복 혈당 수치가 안정되었고 손끝 저림 증상도 점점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하면 독이 되죠. 브로콜리에는 고이트로겐이라는 성분이 있어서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특히 생으로 많이 드시는 건 피하셔야 하고요. 꼭 익혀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너무 많이 드시면 가스가 차거나 복부 팽만감이 생길 수 있어요. 브로콜리는 생으로 먹어도 괜찮을까요? 생으로 먹는 것도 가능하지만 설포라판의 흡수율은 데쳤을 때 더 좋아요. 또 고이트로겐 성분으로 인해 갑상선 문제가 있는 분들은 생으로 드시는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브로콜리 먹으면 속이 불편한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가스가 잘 차는 분들은 양을 줄이고 천천히 섭취량을 늘려보세요. 데치는 시간도 줄이고 잘게 썰어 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브로콜리는 언제 먹는 게 좋나요? 아침 공복보다는 식사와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점심이나 저녁 식사에 곁들여 드시면 포만감도 오래가고 소화에도 부담이 덜합니다. 브로콜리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끓는 물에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만 살짝 데쳐주세요. 설포라판은 너무 오래 익히면 파괴되기 때문에 짧게 데치는 게 핵심이에요. 또 기름과 함께 먹으면 지용성 비타민 흡수가 좋아지기 때문에 올리브유, 아보카도 오일과 함께 먹는 것도 추천드려요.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레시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브로콜리 오트밀죽입니다. 끓는 물에 귀리와 데친 브로콜리를 넣고 계란을 풀어 넣어주세요. 소금 약간으로 간을 하면 아침 식사로 딱 좋습니다. 두 번째, 브로콜리 닭가슴살 샐러드예요. 데친 브로콜리와 찢은 닭가슴살을 접시에 담고 발사믹 식초나 레몬즙으로 간단하게 드레싱해주세요. 포만감은 높고 칼로리는 낮아서 다이어트에도 좋아요. 세 번째, 브로콜리 달걀찜입니다. 계란을 풀고 데친 브로콜리를 한 송이씩 넣은 다음 중불에서 부드럽게 쪄주세요. 아이들 반찬이나 건강 간식으로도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께 브로콜리 칠 일 챌린지를 제안드릴게요. 하루에 브로콜리 한 줌씩 칠 일 동안만 꾸준히 드셔보세요. 정말로 장이 편안해지고 피로감이 덜해졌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브로콜리 정말 대단한 채소 맞죠? 하지만 모든 음식은 나에게 맞게 섭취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브로콜리를 자주 드시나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브로콜리 칠 일 챌린지 바로 시작해보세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정보를 쉽고 따뜻하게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